열애설. 올해.
올해.
어. 열애설 있다고.
결혼은 아니고 여자.
그 결혼까지 갈 수 있어. 결혼까지 가는 확률도 많아.
오.
아마 깜짝하고 나올 걸 방송에. 그럴 일이 있다. 구설로 좀 따로.
어.
근데 사람의 모든 게 완벽할 수는 없잖아. 나는 원래 트로트 원래 노래를 안 좋아해.
무슨 노래 좋아하세요?
트로트 노래 안 좋아한다고. 나 랩, 제캐럽, 뭐 신난 노래 이런 걸 좋아하지. 나 원래 트로트를 원래 안 좋아해. 원래 발라드도 발라드 아니면은 뭐 이런 거 트로트를 원래 안 좋아해. 발라드라든가 아니면은 뭐 랩 이런 거 좋아하지. 신나는 거라든가. 신나는 뽕짝은 안 좋아해 트로트.
<laughs> 지금 되게 웃기신 거 아세요?
왜? 왜 웃어? 왜 나 왜 뭐 트로트 트로트 신나는 것도 뽕짝 아니야. <laughs> 나 랩 아니면 왜?
아니요. 부채 들고 랩 좋아하신다고.
랩. <laughs>
선생님, 이번 시간 신점 진행할 건데 오늘은 다 알려드릴게요.
네. 저요? 몇 년생?
천구백칠십칠 년
정사생, 뱀띠. 음.
칠월 이십팔 일 음력 생일이에요.
아, 그래요?
네. 이분 보신 적이 있거든요.
제가?
네.
옛날에?
네. 누굴까요?
너 어떻게 알아, 그거를. 몰라. 하도 많이 찍어가지고 누가 누군지 몰라.
남자분이시고요.
음.
가수 장민호 씨.
음, 옛날에 봤어.
네. 이천이십이 년.
어, 이분 어떤 거? 행보를 봐달라고?
네.
아, 어떤지?
네.
어? 이분 우리 그거 있다. 열애, 열애운 있다?
아, 여자.
뭐?
여자?
응. 뭐 결혼 안 했잖아.
네.
열애운 있다? 응? 여기도 이런 게 있어. 원래 끼를 분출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분 약간 좀 웃긴 게 좀 그런 것도 있거든?
네.
끼를 분출을 했는데 약간 분출을 다 하지는 못했어.
음.
근데 눈물이 너무 많아.
눈물이요?
음. 눈물. 왜? 이 사람도 팔자에 보게 되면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 어렸을 때부터 고생을 되게 많이 했단 말이지. 또 두 번째 눈물이 되게 많지. 또 하나 했다면 좋은 건 열애설.
열애설. 올해.
올해.
어. 열애설 있다고.
결혼은 아니고 여자,
그 결혼까지 갈 수 있어. 결혼까지 가는 확률도 많아.
오,
아마 깜짝하고 나올 걸 방송에. 그럴 일이 있다. 그럴 일이 있다고.
네,
난 미리 얘기해줬다. 응?
네.
일단 첫 번째는 열애설.
음,
그리고 결혼 발표도 나올 확률도 많아.
오, 네.
들어와 있다고. 첫 번째는 열애설 터지고 그 다음 두 번째는 결혼이겠지. 일단 열애설 일 번부터. 응?
이분은 지금 진행도 두 개나 하고 계시고 방송에 많이 나오시거든요.
응. 근데 거기에다가 콜라보가가 뭐가 있겠냐고? 콜라보까지 있다 그러면 아까 내가 만든 내 여자 얘기했지. 어. 어, 있어. 근데 이분이 아직도 내 끼를 분출을 못했다?
다,
분출을 하지는, 어, 분출도 하지, 분출도 하지를 못했어. 이분 약간 재밌는 거 있어. 재밌는 게 있는데, 이분은 재밌는 건 하나 있는데 다 하나 있다면, 뭐라 그럴까? 어쨌든 간에 지금 가수래가 유명해졌잖아. 어쨌든 간에. 어? 가수에 유명해진 건 있는데, 구설로 좀 따로.
어,
근데 사람의 모든 게 완벽할 수는 없잖아.
네.
완벽할 수는 없는데 그건 있어. 어쨌든 간에 자, 눈물이 많고 잔정은 많고 어릴 때부터 쉽게 해가지고 힘든 삶을 살았고 어릴 때 배고픈 삶을 살았단 말이야. 이분이 배고프면 살았고, 그래서 자기가 그걸 알기 때문에 배려가 많은 거야. 또 어렸을 때부터 이분이 힘든 삶을 살았기 때문에 또 배려가 많은 거고, 힘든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남을 뭐냐면은 나쁘게 못하는 거야. 또 고생도 많이 했기 때문에. 근데 다만 있다면 이 사람도 만약에 쉽게 얘기해가지고 뭐라 그럴까? 이분은 그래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내가 먹고 살려고 이거 안 하기 전에 먹고 살려고 못해가지고 그 전부터 어쨌든 사람은 운이 바뀌거든요. 근데 이분도 어째 만약에 가수가 안 됐다 그러면 별 달라진 운이 없었다는 거지.
음,
응? 일단 얼굴은 반만하잖아.
네.
근데 얼굴 반만 반한데 중요한 거는 아직도 내 끼를 분출을 못했다는 건데 끼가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한 거지. 이 끼는 뭐냐면은 자, 노래잖아. 노래인데 예를 들어 춤 아니면 개그 아니면 말빨 이런 걸 얘기한 거야. 그래서 사람이 매너가 없는 사람은 아니야. 자기도 힘든 가정이 있기 때문에 남은 공유를 하고, 또 두 번째는 쉽게 배려라는 게 있는 거야. 왜 자기 힘든 시기에 있기 때문에 그 눈물이 너무 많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어쨌든 열애설이 터질 게 있는 사실이고, 일 번 열애설이 터진다. 두 번째는 지금 어쨌든 방송도 치고 올라가는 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열애설 터지면 갑자기 결혼까지 갈 수 있다는 거지. 중요한 거는.
음.
그 운을 갖고 있다고. 근데 구설도 좀 있어. 구설.
활동도 올해는 왕성하게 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근데 결혼까지 같이 말했잖아. 근데 구설도 있다 얘기하겠지 내가.
음,
구설도 있어. 근데 은근히 이분도 눈물이 많기 때문에 딱 누구 처하면 냉정한 사람은 못 돼.
음.
그건 있어.
이거야. 이제 운이라는 건 맨날 바뀌지만은 이 사람이 계기를 해가지고 어떤 운이냐 쉽게 해가지고 자, 마흔 올해부터가 내년까지 운을 본다 그러면 어떤 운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내가 쉽게 할당량이 많아지고 새로운 끼가 나와보고 내가 이거야. 방송에서 몰랐던 사실을 매니 봐봐. 우리가 보는 게 조용한 사람이 갑자기 내가 되게 재밌는 사람이야. 이렇게 되던 끼가 나오던, 갑자기 내가 조용했던 갑자기 음식을 잘하던, 갑자기 조용히 있었는데 갑자기 쉽게 내가 뭐 가게를 하던, 갑자기 조용히 있었는데 갑자기 쉽게 내가 내가 사업에 대한 뭐 움직일 일이 있던, 갑자기 조용히 갑자기 쉽게 내가 뭐, 뭐 탤런트가 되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았던 재능이 나온다는 거지. 그 끼를 받 분출을 다 못했다는 거야 아직까지. 이제부터 그랬지. 방송 그전 결과는 그랬지만 지금부터 이제 말대로 내가 뭔가를 몰라, 내가 분출이 뭐냐 막혀있던 그 끼가 이제 하나씩 이렇게 나오는 형국이야. 이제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뭐 말로 저거 하던 뭐 개그를 하던 아니면 내가 뭘 만지던 뭘 사업을 하던 말고 몰랐던 끼 그냥 바, 저걸 한다는 거지. 그게 있어. 그 열애설도 터진다고. 나쁜 건 아니고. 네, 이분 그래요. 이분 자체가. 근데 이 구설도 있어. 조심을 해야 돼.
네.
음.
마무리할게요.
네.